여긴 빛마저도 버린 대륙입니다. 태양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울부짖는 바람에 뼛속까지 시린데 아무렇지도 않으신 것 같군요. 왕자님, 괜찮으십니까?
부관, 병력은 전원 도착했나?
거의 다 왔습니다만 일부 함선은 아직...
알았다. 우선 적절한 방어 태세를 갖춘 주둔지를 건설해야 한다. 어둠 속에서 무엇이 우리를 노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얼음 트롤인가? 명예를 위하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가 도래했노라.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아, 금광이구나. 저기 기지를 건설하자. 적의 공격이다. 피해라!
이런 맙소사. 언데드가 아니잖아. 다들 살아있잖아.
무라딘? 무라딘 브론즈 비어드님이십니까?
이럴 수가. 자네가 우리를 구출하러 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구출이라고요? 사실 당신이 여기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상관없네, 왕자. 어떻게든 도와주기만 하면 되니까. 우린 공격을 받아서 뿔뿔이 흩어졌네. 지원해주면 정말 고맙겠네.
물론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서 가시죠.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저기 있네. 그런데 아직도 언데드에게 공격받고 있군.
제군 진격하라. 드워프들을 도와줘야 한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천박한가. 명예를 위하여. 빛을 배신한 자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뭐? 저쪽이라고?
네. 말가니스가 저기 숨은 게 분명하다. 당장 파괴해야 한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아요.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당장 싸우러 가시죠.
이동 개시! 난 준비됐네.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내 분노를 느껴라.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빛을 배신한 자여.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좋아, 가자고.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알겠다, 오버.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예를 위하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에이, 안녕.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알았다, 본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아, 당신이군. 뭐? 저쪽이라고? 알았다, 본부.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알겠다, 오버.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알았다, 본부. 알겠다, 오버. 뭐? 저쪽이라고? 어디로 가지? 아, 당신이군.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지도새도 모르게 접근해주지. 뭐? 저쪽이라고? 그래, 어디까지 간다고? 알았다, 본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다, 오버. 음속 장벽을 돌파한다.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가지? 에이, 안녕. 알겠다, 오버.
뭐가 필요한가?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인가? 알겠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지. 정의가 도래했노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다. 구원받지 못하리라. 천박한 것. 내 분노를 느껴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내 분노를 느껴라. 정의가 도래했노라. 천박한 것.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이제 다 됐군요. 그런데 여기서 뭘 하고 계셨습니까?
그게 말이지. 여기 얼어붙은 황무지 어딘가에 고대의 차원문이 존재한다고 하네. 그걸 이용하면 서리안이라는 룬검이 숨겨져 있는 속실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하고. 우린 서리안을 찾으러 왔네. 그런데 그 고대의 차원문에 다가갈수록 점점 더 많은 언데드가 나타나지 뭔가.
아서스 왕자님, 말가니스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상관없다. 영원히 달아날 수는 없을 테니까. 부관, 여기에 우리 주둔 기지를 건설해라.
네, 왕자님.